아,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리훈양이가 무주로 스키를 타러 갑니다.
야홍요.
구독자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오랜만에 스키 타는데
기분 좋네요.
기분 좋아요? 지금 지우가 이제 벌써 5학년이 됐어요, 여러분. 아, 여기 어디죠? 여기는 무주 스키장입니다.
저번에 펜션이죠.
네. 펜션이었어요?
아니, 저번에 펜션이죠.
네. 맞습니다. 와, 설경 미쳤다. 그치? 여러분, 이거 눈 쌓인 거 보이십니까?
얼음인데 거의.
아, 꼭 설악산 같은데?
아빠 뒤에도 한번 찍어보세요.
뒤로 왜 찍어요?
뒤에 경치 장난.
뒤에는 차밖에 없는데요?
아씨, 야옹이 나올까 봐.
그러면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길이 너무 미끄럽네요, 여러분들. 아, 날씨는 엄청 좋고요. 아, 힘들어. 주차하는데 30분 걸렸습니다, 여러분. 저 밑에다 주차했어요. 어? 지우 있다고? 어딨어, 지우가? 보여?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오늘 일요일 오전이거든요. 아, 20년 전에 와보고 처음 와보네요, 여러분.
Up, down, 팔 쭉, up. 붙여 기대고 발 모으고, up, down, up. 어깨 내리지 말고, up, 내려와서 골반만 내리고, up. 발 더 붙여야 돼. 다시 up, down, 발 붙이고, up. 팔 내려서 down. 다시 up. 손 좀 내려. 네, down. Up. 손 접지 마요. Down, up. 자, 왼발 꾹 누르고 오른발 붙이기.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팔 펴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배꼽 돌아가면 안 돼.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아, 기다려야지. 하나, 둘, 하나, 팔 펴, 둘, 하나, 둘, 발 붙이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발 더 붙여. 아, 정면! 하나, 정면! 정면! <laughs> 다음! 정면! <laughs>